안면 비대칭 교정을 받았는데 왜 저는 효과가 오래가지 않나요? 전후 사진은 좋아 보이는데 막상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온다. 혹시 이런 걱정 있으신가요? 마사지, 주사, 피부 시술. 일시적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얼굴은 몸 전체의 균형이 반영된 결과물이에요. 즉, 문제는 얼굴이 아니라 턱관절, 척추, 골반에 있다는 사실. 이걸 놓치면 교정은 금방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 턱관절만 틀어진 경우 턱관절 교정만으로도 비대칭이 크게 좋아집니다. 하지만 골반이 기울고 척추가 틀어진 환자분은 얼굴만 교정해선 절대 오래가지 않아요. 척추와 골반을 함께 교정해야 비대칭이 근본적으로 해결됩니다. 안면 비대칭 교정의 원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발, 골반, 척추, 턱관절, 얼굴. 아래에서 위로 차근차근 균형을 바로잡는 것. 발에 문제가 있으면 깔창부터, 척추가 틀어지면 척추 교정부터, 그리고 턱과 안면을 함께 교정해야 합니다. 원인에 따라 접근이 달라야 진짜 교정이죠. 결국 안면 비대칭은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 문제예요. 수술 없이도 교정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얼굴만 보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함께 봐야 비대칭이 진짜 교정됩니다.